자, 이번에는 도형을 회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어, 예전에 삼보 컴퓨터 로고 요 보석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세 개의 도형이 결합이 돼 가지고 요걸 만든 건데, 자, 우선은 위쪽, 제일 위쪽에 있는 사다리꼴 도형을 먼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에서 기본 도형의 첫 번째 줄에서 오른쪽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보시면 사다리꼴이라고 하는 도형이 있어요. 사다리꼴을 클릭을 하고, 자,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사다리꼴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는, 아래쪽에는, 어, 직각삼각형을 이용을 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 모양을 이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회전해야 되겠죠. 자, 회전을 할 때에는 위쪽에 여기 정렬을 선택을 하시고요. 거기에 회전이라고 있습니다. 회전해서 상하 대칭 하시면 되겠죠. 상하 대칭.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지죠. 자, 키보드의 방향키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간격을 좀 띄워주고요. 그런 다음에 왼쪽에 똑같은 게 또 하나 필요하죠. 그러면 줄 맞춰서 복사하기 위해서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게 되면 이렇게 복사가 되죠. 자, 이때는 어때요? 반대로 뒤집어야 되니까 좌우 대칭 하시면 되겠죠. 다시 정렬에 가서 회전에 가서 좌우 대칭을 클릭합니다. 그런 후에 이렇게 간격을 좀 벌려주시고요. 그럼 위쪽 도형이 너무 작잖아요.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크기 조절해서 맞춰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보석 모양으로 만들어지죠. 자, 요 세 개의 도형을 한꺼번에 선택을 하시고요. 자, 도형 채우기를 빨간색을 지정하고 그 다음에 바깥쪽 테두리선은 없는 게 더 깔끔하겠죠. 그래서 도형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으로 지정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도형도 하나로 묶어주는 작업, 정렬에 그룹을 해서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크기를 조절했을 때 크기가 작아지거나 커지거나를 좀 더 자유롭게 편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새 슬라이드 추가해서 이번에는, 어, 점편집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점편집이라고 하는 것은 도형의 모양을 변형할 때 사용하는, 그러니까 모양 조절 핸들하고는 좀 다른 개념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도형에서 사각형의 첫 번째 직사각형 도형을 선택을 하고요. 자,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도형을 그려줍니다.
그런 후에 자, 우리는 얘를 어, 그 슬라이드의 배경 그 화면으로 이용을 할 건데요. 자, 이럴 때 위쪽의 메뉴 중에서 서식 메뉴로 들어가고요. 서식에 보면 도형 편집이라고 있죠. 도형 편집에 들어가면 점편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점편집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형의 바깥쪽에 어, 검정색 점이 네 개가 나오고요. 검정색 점과 검정색 점 사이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검정색 점에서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하얀색 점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핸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하얀색 점 핸들에다가 마우스 포인터를 맞추고요. 포인터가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을 때 클릭 드래그해서 아래쪽으로 당기면 아래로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위쪽으로 당기면 이렇게 위쪽으로 불룩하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편집이 되죠. 다시 이쪽 부분도 클릭을 해서 하얀색 점도 마찬가지로 아래로 당겨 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시작점의 위치가 이렇게 동일한데 얘를 약간 아래쪽으로 내리고 싶다 그럴 때는 까만색 점에 놓고 클릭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을 할 수가 있죠. 자, 빈 공간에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이 해제가 되고요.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자, 여기 도형 채우기 가셔가지고 어, 여기에서 색깔을 좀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 자, 이렇게 하고 얘가 음, 위아래로 마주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 도형을 선택을 하고 어때요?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그대로 복사를 하고요. 얘를 반대로 뒤집으면 되겠죠? 그러면 어, 회전해서 상하 대칭을 하면 어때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점편집을 이용을 하게 되면 기존의 도형의 모양을 말 그대로 점을 편집을 해서 다른 모양으로 어, 꾸밀 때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